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20장 17절로 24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0장 17절로 24절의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 각 집에서나 거리낌 없이 여러분께 전하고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내 성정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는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바치려 하매 내 생명조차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clears throat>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아멘.
네, 하나님의 은혜와 평화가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교회 비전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보시기 왼쪽에 나와 있죠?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전도는 섬김이다.
예, 사귐의 공동체와 섬김의 공동체로, 선교적 공동체로 비상하는 교회입니다. 여기서 사귐이라고 하면 먼저 하나님과의 사귐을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사귐을 통한 성도 상호 간의 사귐을 말합니다. 사귐은 다른 말로 또 뭐라고 하죠? 교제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과 교제를 시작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교제를 시작하려면 만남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만남을 통해 교제가 이루어지고 그 교제가 깊어집니다.
어떤 남녀가 만나 교제하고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낳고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누군가가 묻습니다. 두 분은 어떻게 만나게 되었습니까? 이 질문은 당신들의 러브스토리가 궁금합니다 라는 의미겠죠. 그러면 두 사람은 어떻게 첫 만남을 가지고 사랑을 꽃피워 그 열매를 맺었는지에 대해서 신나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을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까? 이 질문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지 궁금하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모태 신앙입니다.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교회를 다니기 시작해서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믿게 된 경우입니다. 제가 모태 신앙입니다. 저기 제 아버님이 계신데 <laughs> 부모님이 먼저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을 하게 된 거예요. 이런 경우는 믿음이 점진적으로 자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둘째는 뭘까요? 중도 신앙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다가 인생의 어느 순간에 예수님을 믿게 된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인생의 목적과 방향이 바뀌는 삶의 변화를 경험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다이어트 성공 스토리처럼 누군가가 알려준 특별한 식이요법과 운동 방법으로 석 달을 열심히 노력해서 체중 감량을 무려 19kg을 했어요. 사진 한번 보세요. 예, 70kg에서 몇 킬로요? 51kg. 여러분, 거의 20kg이 빠졌으니 엄청난 변화 아닙니까? 부럽죠? 예수님을 믿게 되면 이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변화가 우리 인생에 찾아옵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예수님을 믿으면 삶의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큰 변화가 일어나는 사람도 있고요. 작은 변화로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그 인생이 아름답게 변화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저와 같은 모태신앙인도 있지만 아마도 중도신앙인이 더 많습니다. 제가 다시 중도신앙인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가 나에게 전도를 한 것입니다. 나보고 교회 가자고 말한 친구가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 믿으니까 좋다는 말을 이웃에게 들었을 것입니다. 간혹 직접적인 전도를 받지 않고 교회에 나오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누군가에 의해 간접적으로 전도를 받은 것입니다. 전도라는 말은 한자의 뜻이요, 도를 전한다입니다. 그 도는 뭡니까? 길도자예요. 길을 의미하는데 이는 진리를 뜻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자, 그래서 전도는요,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기 때문에 그분을 믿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는 다 누군가에 의해 전도를 받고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모태신앙인의 전도자는 누구입니까? 부모겠죠, 그죠? 자, 그리고 중도신앙인의 전도자는 누구일까요? 가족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고 직장 동료일 수도 있고 그리고 이웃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볼 때 전도는 참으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생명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신앙이 자라게 되면 자연스럽게 전도자가 됩니다. 전도자는 특별한 사람이 하는 것은 아닙니다. 특별한 사람이 전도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자신이 만난 예수님을 다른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전하는 것입니다. 아까 다이어트 성공 스토리처럼 예수님 믿고 변화된 자신의 삶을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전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제대로 믿으면 신앙의 연륜의 길이와 상관없이 전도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 처음 믿은 사람이 전도를 더 잘해요. 그래서 우리는 모두 기본적으로 전도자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도 바울은 전도에 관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이야기의 3분의 2가 바울의 전도와 선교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울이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중에 일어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자신이 개척했던 에베소 교회를 방문하고 싶었지만 여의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밀레도라는 항구 도시로 초청을 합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만나서 고별 설교를 하는데 오늘 본문은 자신이 어떻게 에베소에서 사역을 했는지 회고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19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아멘. 여기에 나오는 단어가 몇 개 있는데요. 겸손. 이건 뭘 이야기하냐? 비천함, 낮아짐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눈물이 나오죠. 눈물과 시험. 겸손과 눈물과 시험이란 단어는요, 바울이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하며 전도 사역을 했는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신의 전도 사역을 주를 섬긴 것이라고 했습니다. 왜 바울은 전도를 주를 섬긴 것이라고 말했을까요? 그것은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장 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요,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자로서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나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자기 인식이 필요합니다. 종의 특징이 있습니다. 종은요, 다른 사람의 법적인 소유인 사람으로 그 삶과 그 목적은 바로 그를 소유한 사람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이를 예수님과 우리 관계에 적용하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소유로서 우리의 인생과 그 목적이 우리를 소유하신 예수님에게 결정된다는 의미입니다. 성도 여러분, 전도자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예수님의 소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제시한 삶의 목적과 뜻을 따라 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가져야 할 중요한 덕목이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중에서 중요한 것이 바로 충성입니다. 충성. 종은 충성되어야 되겠죠. 고린도전서 4장 1절로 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자, 여기서 충성은요, 다른 말로 하면 신실함을 의미합니다. 신실함. 자, 신실함은요, 극과 속이 같은 것으로 정직을 말합니다. 또한 신실함은요, 최선을 다하는 것으로 정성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충성하다는 것은 신실하다는 말이요. 신실하다는 것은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매사에 정성을 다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충성스럽게 전도해야 합니다. 자, 이 말은 우리가 전도할 때 모든 사람을 신실하게 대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또한 VIP를 향해서, 자, VIP가 뭐죠? 전도 대상자죠, 그죠? 가장 소중한 사람, VIP를 향해서 정직하며 정성을 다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전도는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을 섬길 때 그 결과물로 나타나는 것이 전도의 열매, 곧 영혼 구원입니다. 자, 전도의 열매는 누구에게 속했을까요? 나에게 속했을까요? 아닙니다. 전도의 열매는요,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겁니다. 자, 고린도전서 3장 6절로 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멘. 자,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부활주일 예언 축제를 위해서 VIP를 작정하고 중보기도하며 관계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전도의 열매로 작정한 VIP가 부활주일에 교회에 나와서 등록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기대하면서 기도하고 계시죠? 우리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기도하며 전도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나치게 VIP를 교회로 데리고 오는데 또 예수님을 믿게 하는데 집착해서는 안 됩니다. 꼭 이번에 데리고 와야 돼. 어떤 수단 방법을 다 써서 데리고 와야 돼. 그 생각만 하는 것. 자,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 힘이 너무 들어가게 됩니다. 내가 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전도를 위한 하나님의 도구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VIP 명단을 작성하고 기도를 시작할 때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전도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VIP를 믿음으로 이끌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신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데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도구로서 잘 사용될 수 있도록 내가 하나님께 딱 붙어 있는 거죠. 이 말은 날마다 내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때 예수님과 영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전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전도를 주님을 섬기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가 전도하면서 어떻게 주님을 섬겼습니까? 바울은 전도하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특별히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의 핍박이 가장 큰 어려움이었어요. 이 디아스포라는 것은 뭐냐면 세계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 동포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울이 가는 곳마다 그들을 만났는데 그들이 힘들게 하는 거예요. 에베소에서도 전도할 때에도 바울은 유대인들 때문에 큰 어려움을 겪었어요. 그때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본문 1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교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아멘.
아멘.
사랑하는 포항새물결교회 성도 여러분, 전도하기 위해서는 겸손과 눈물로 인내해야 됩니다. 겸손이 뭐라고 했습니까? 비천함, 낮아짐이에요.
눈물은 뭡니까? 고통스럽다는 거죠. 이런 것을 인내해야 합니다. 왜일까요? 생명을 살리는 데는 또 다른 생명이 요구되기 때문입니다. 천관우 목사님이라는 분이 이제 밀알이라는 찬양을 작사 작곡하셨는데요. 그 가사를 제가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흘려야 할 피가 필요하다면, 죄인을 대신하기 위해 희생의 제물 필요하시다면, 내 생명 제단 위에 드리니 주 영광 위에 사용하소서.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주님 볼 수 있다면 나의 삶과 죽음도 아낌없이 드리리. 죽어야 다시 사는 주의 말씀 믿으며 하늘의 밀알되어 썩어지리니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소서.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썩어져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낮아지고 희생하고 인내할 때 전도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는요, 다른 말로 사랑입니다. 누군가를 전도한다는 것은 내가 그를 사랑한다는 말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인내할 수 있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3장, 여러분 이 장을 뭐라고 흔히 이야기하죠? 사랑장이랍니다. 사랑장으로 유명합니다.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 이 말씀을 알아요. 사랑에 대해서 말하는데요, 인내를 의미하는 참다, 견디다는 말이 세 번 나와요. 자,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노래도 있잖아요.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로 시작을 합니다. 마지막 부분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사랑으로는 이렇게 인내하며 복음을 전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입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역사할 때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 하나님의 사랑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자신의 생명을 걸고 전도 사역을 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본문 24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성도 여러분, 복음 전하는데 자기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그것은 전도하기 위해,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 무엇이든지 하겠다는 것입니다. 전도하는데 가장 좋은 자세는 바로 섬김입니다. 바울은 전도를 주님을 섬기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주님을 섬기듯이 사람을 섬기면서 전도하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전도는 주님을 섬기는 것이면서 동시에 사람을 섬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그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의 전도 방식이 바로 섬김입니다. 섬김은 겉보기에는 별 감동이 없어 보입니다. 종처럼 낮아지는 것이니 사람들이 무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되는 섬김을 통해서 결국 그 진심을 알게 되고 감동하게 됩니다. 우리가 전도하려는 이 VIP를요, 잘 살펴보십시오. 그가 무엇이 필요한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도는 진정한 만남과 교제를 통해 이루어져야 합니다. 내가 전도하려는 VIP에 대해 깊이 알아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깊이 알아가면서 그의 필요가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그의 육체적인 필요, 물질적인 필요, 정서적인 필요, 관계적인 필요, 그리고 영적인 필요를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섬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VIP의 모든 필요를 다 채워줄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나머지는 누구에게 맡게 됩니까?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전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섬김이 무엇이라고 생각되십니까? 어떤 섬김이 가장 중요할까요? 그것은 바로 VIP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만큼 중요한 섬김이 없습니다. 누군가를 위해 기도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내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내 마음에 있다는 것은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한다는 겁니다.
오늘까지 여러분이 작성한 VIP 명단을 제출해 주시면 그것을 다 통합해서요, 기도 제목표를 만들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VIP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VIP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전도할 수 있는 지혜와 좋은 방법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포항새물결교회 성도 여러분, 전도는 주님을 섬기는 것이며 또한 VIP를 섬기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섬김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것처럼 우리도 섬김으로 새 생명의 역사를 이룰 줄 믿습니다. 그런데 섬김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야 합니다. 전도하면 내가 먼저 영적으로 성장하고 변합니다. 또한 전도하면 주님을 알지 못하는 내 가족과 친지와 친구와 이웃이 주님께로 가까이 오게 됩니다. 이와 같은 놀라운 은혜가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전도가 주님을 섬기는 것이며 사람을 섬기는 일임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충성된 삶을 살게 하시고 VIP 한 영혼 한 영혼을 주님의 사랑으로 섬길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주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시고 전도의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작은 헌신을 통해 새 생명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